막 V, 전에 브이리지 게시판에 요나 버거 선착순 한 명 하니까 <laughs> 우두두 달려와가지고 <laughs> 아직 못 얻어먹어서 배고파요. 그래요? 여러분 그러면은 구독자 한정 추첨 치킨 한 마리 뿌리겠습니다. 진짜 뜬금없네. 사달라며. 무빙아 사달라며. 야 항상 말 습관으로 실례지만 요나 그렇게 돈이 많다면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시지 않겠습니까? 막 그러잖아. 아 치킨 말고 다른 걸로 할까? 야 잠깐만 기다려봐.
잠시 후.
야 지금 당장 고른다 나. 어디 보자. 건강 회복 좋다.
건강해지라고 홍삼 끓여줘.
야 홍삼 좋다.
잠시 후.
그러면 여러분 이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디 보자. 한편 추첨 시작! 마감! 그러면 단 한 명 홍삼을 먹고 삼십 일 후에 저 다 먹었어요 하면서 브이리지 게시판에 후기를 쓸 바로 단 한 사람 누구일까요? 한글 세 글자 갑이죠! <laughs> 먹고 삼십 일 후에 브이리지 게시판에 후기 써. 내가 삼십 일 후에 후기 독촉할 거야. 어디 보자. 메시지를 어떻게 보내지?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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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플 스토리. 지금 보냈습니다. 제가 한 오늘이 시월 칠일이니까 제가 십일월 십일일까지 후기가 없다면은 독촉하겠습니다. 캘린더에 써놓을 거예요. 어디 보자. 십일월 십일일 홍삼 먹었는지 검사. 좋아.
지금 휴일이라 십일 일 이후에 도착.
아 그래? 그러면은 잠깐만. 언제 검사해야 되지? 한 그 다음 주 십팔 일쯤에 검사하면 되잖아. 좋아. 그 다음 주에 검사하면 되지. 짜.